첫 소식입니다. 월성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. 월성원전 일 호기의 경제성 평가 조작과 관련 자료 폐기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산업통상자원부 공무원 세 명이 구속 갈림길에 섰습니다.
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. 이지훈 기자, 오늘 오후에 산업부 공무원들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가 예정돼 있죠?
네, 대전지검은 산업통상자원부 소속 공무원 세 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상태인데요. 잠시 뒤인 오후 두 시 반 대전지방법원에서 구속영장 심사가 열립니다. 이들은 지난해 십일월 감사원 감사를 앞두고 월성 일 호기 폐쇄 관련 서류들을 조직적으로 삭제했다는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. 윤석열 총장은 직무정지 전에 대전지검 수사팀의 영장 청구 계획을 보고받은 뒤 보강수사를 지시한 걸로 알려졌는데요. 직무복귀 뒤 수사 진척 상황 등을 보고받고 영장 청구 등을 수사팀에 일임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. 검찰은 당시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이었던 채희봉 한국가스공사 사장과 백운규 당시 산업부 장관 등을 상대로도 조사를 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. 산업부 공무원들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백 전 장관 등 윗선 수사도 탄력을 받을 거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반대로 법원이 영장을 기각할 경우에는 수사 확대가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.
당초 오늘 열릴 예정이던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위원회는 또 연기가 된 거죠?
네, 원래 오늘 오후 열릴 예정이었던 윤석열 총장에 대한 법무부 징계위원회가 오는 십 일로 연기된 겁니다. 어제 오후 법무부가 전격 발표한 겁니다. 어제 오전만 해도 윤 총장 측의 징계위 연기 요구가 근거가 없다고 반박해왔던 법무부가 입장을 급선회한 건데요. 법무부 발표 두 시간 전쯤 윤 총장 징계위원회의 절차적 정당성과 공정성을 담보해야 한다고 강조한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을 청와대가 발표한 것이 영향을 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윤 총장 측이 요구한 대로 징계위 일정은 미뤄졌지만 양측의 기싸움은 계속되고 있는데요. 오늘 윤 총장 측은 법무부에서 받아온 이천 쪽 분량의 감찰 기록이 중간중간 빠진 페이지가 있고 자료 대부분이 언론기사 모음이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. 감찰 기록의 누락 가능성을 제기한 건데요. 윤 총장 측 변호인은 빠진 자료를 받을 방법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